안녕하세요. 돈의 모든 것 시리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정부가 왜 빚을 지는지 알아봤죠. 그런데 이 모든 돈의 흐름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중앙은행입니다. 우리 경제를 거대한 배라고 상상해 볼까요? 화폐 제도가 이 배의 엔진이라면 중앙은행은 키를 잡고 항해하는 선장이죠. 이 선장이 무슨 일을 하는지 지금 바로 알아봅시다. 1. 중앙은행의 정체, 나라 돈의 관리자. 중앙은행은 일반 은행과 다릅니다. 우리에게 직접 돈을 빌려주지 않아요. 그 대신 이들은 나라 경제 전체를 관리하는 최고의 금융사령관 역할을 합니다. 핵심 역할은 바로 통화정책을 통해 물가와 고용을 안정시키는 겁니다. 2. 통화정책의 핵심 무기, 기준금리. 중앙은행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기준금리입니다. 이 선장이 배의 속도를 조절하듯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조절해서 돈의 흐름을 통제합니다. 경기가 과열돼 물가가 오르면 선장은 속도를 늦춥니다. 기준금리를 올리는 거죠. 그러면 은행들의 대출금리도 오르고 기업과 개인은 돈을 덜 빌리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시장에 돈이 줄어들면서 물가가 안정됩니다. 반대로 경기가 침체되면 선장은 속도를 높입니다. 기준금리를 내리는 거죠. 대출금리가 싸지면서 돈의 흐름이 활발해지고 경제에 활력이 생기게 됩니다. 3. 또 다른 무기, 공개시장 운영. 선장이 바람을 이용해 배의 방향을 바꾸듯 중앙은행은 공개시장 운영이라는 무기를 씁니다. 경기가 침체되었을 때 중앙은행이 채권을 사들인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러면 그 대가로 시장에 돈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돈이 많아지면 기업과 개인은 더 쉽게 돈을 빌려 투자와 소비를 늘릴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우리는 양적완화라고 합니다. 반대로 돈이 너무 많이 풀려 물가가 오르면 중앙은행은 보유하고 있던 채권을 시장에 팔아 돈을 흡수합니다. 마치 넘치는 물을 퍼내듯 시중의 유동성을 줄이는 거죠. 이렇게 되면 돈의 가치가 안정되고 지나치게 오른 물가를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를 양적긴축이라고 합니다. 4. 중앙은행의 딜레마, 완벽한 균형은 없다. 이 선장도 항상 순항하는 건 아닙니다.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면 경기가 침체될 수 있고 고용을 늘리기 위해 금리를 내리면 물가가 치솟을 위험이 있죠. 그래서 중앙은행은 늘 이 두 가지 목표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경제의 조타수 중앙은행의 역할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중앙은행의 가장 큰 적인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어하알.